북클럽과 함께하는 라온아트 라온입니다. 짠! 나는 꼬마 요리사.
오늘은 한 입에 꿀꺽 하더니 책을 읽어볼게요. 물개가 돌돌돌 꽈배기를 한 입에 꿀꺽 하더니 비리롱 베베 꼬였네. 빨래 짜는 줄 알았네. 판다가 구불구불 라면을 한 입에 꿀꺽 하더니 꿀꺽 해볼까? 꼬불꼬불 출렁출렁 방정을 떠네. 배꼽 춤추는 줄 알았네. 친구들이 먹는 거 보니까 배고프다.
그치?
우리도 맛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볼까?
좋아!
우와, 꼬마 주방놀이 세트다.
네.
이걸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 있겠다.
네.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까?
네. 가스레인지도 있고, 프라이팬도 있고, 냄비도 있고, 숟가락이랑 포크도 있고, 뒤집개도 있고, 달걀 프라이도 있어요. 접시랑 냄비, 밥공기, 찻잔, 차 주전자. 아까랑 다른 숟가락이랑 포크가 또 있네. 국자랑 나이프도 있고. 엄마, 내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요.
그래.
엄마, 내가 맛있는 과일 요거트 만들어줄게요.
그래.
먼저 딸기를 자를 거예요. 자, 엄마 이빨 하나도 잘라볼게요. 엄마, 이제 육자로 요거트를 떠서 냄비에 넣어볼게요.
우와, 달콤한 향기가 난다.
이제 위에 맛있는 땅콩맛 뿌려주면 끝. 다 뿌리고 있다.
다 뿌릴 거야? 우와, 넘치겠다. 와, 맛있겠다.
엄마, 팬케이크도 만들어서 접시에 담았어요. 짜자잔, 케이크 같죠?
팬케이크도 맛있겠다. 라온아, 그러면 팬케이크도 칼로 잘라서 한번 접시에 담아보자.
네.
엄마, 이제 우리 상 차려서 맛있게 먹어요.
우리 이제 상 차려서 먹어볼까?
네. 엄마, 우리 빨리 먹어요.
빨리 한번 먹어볼까?
네.
자, 숟가락이랑 포크로 과일 요거트를 한번 잘 섞어보자. 이제 한번 먹어보자. 맛이 어때?
새콤달콤해.
새콤달콤해? 짠!
짠. 우리
팬케이크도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맛있어?
고소해.
고소해?
이 팬케이크도 맛있네.
다 먹었어?
엄마, 이제 우리 맛있는 요리를 다 먹었으니까 깨끗이 접시를 할 거냐자.
이제 그러면 접시를 깨끗이 닦아볼까?
아?
이제 깨끗이 설거지해서 우리 정리해 놓자.
그래. 자, 이제 이거는 하고,
여기다가 하나씩 놓자.
자, 이제 또 물로 묻혀서 접시 2개.
네.
접시 2개야.
어우, 반짝반짝하군요.